어, 쏘아 있다! 응. 아, 택시! 택시 있었는데 아서 해, 쏘아 택시 있 택시 자동차! 자동차 있것거같아응 자동차 음... 아, 온다 하트! 하트! 우와 사아트 대단한데? 응. 하트 있어 난 몰라 순이 손에 입대 손때손때 오! s o 다 t 수인이 는? y t a s w 손 e t 리 n it. Oh, 야 언니 k Sumpa. s 아 m p a Sumpa. s u m p 수화 거는 수화 찾아봐 수화 거에 똑같은 거뭐 있나? 언니한테 음... 있어? 어. 아 찾았다. 응. 갈고리. 그래 그래. 언니한테 언니. 엄만 찾은 거 같은데. 응? 아닌데. 수아도 있네. 아, 수인이도 있어. 뭘, 아, 뭘, 아, 뭘 아. 있어. 누가 먼저 했어? 나. 수아도 나 이렇게 해야지. 수아. 응. 수아 수아. 응? 수아 당근이라고 했잖아. 당근 없네. 난둔표입니 좋았어. so